자, 금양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지난번 케이비에스 추적 육십 분에서 코리아 디스카운트와 그 적들 하면서 금양에 대해서 상당히 어떤 의도가 있는 듯한 방송이 보도가 됐고, 그 이후에 금양 측에서 바로 어떤 내용을 보도했습니까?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가지고 해당 내용과 사실과 많이 다른 부분이 있어서 오해를 막고자 하는 이 반박 내용에 대해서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을 보고 다시 한 번 더 케이비에스 측에서는 정정 보도가 있어야 되거나 혹은 금양 측에서 더욱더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한 상황이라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케이비에스 그리고 언론에 노출이 되게 되면서 금융감독원에 상당히 금감원에서 이제 거래 재개에 대해서 일정에 대해서 가닥을 잡아가고 있는 상황이다. 그 내용에 대해서는 에스케이이비 이쪽에서 이제 투자에 대해서 사천오십억 원이 들어오게 되는 팔월 달, 팔월 초를 기대하고 있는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진짜 날벼락 같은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 내용을 오늘 같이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중요한 내용들 몇 개 나와요. 특히나 이 나노테크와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한 번 더 언급된 내용이 있었는데 그거 같이 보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른 금양주주님들이 볼 수 있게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저도 개인적으로 금양의 주총을 곧 있으면 갈 거거든요. 이제 칠월 중순쯤에 한번 잡혀 있는데 임시주총이에요. 이 임시주총에서 당연히 여러분들 무슨 얘기 나오겠습니까? 당연히 금양의 거래 재개 일정이 언제 나오느냐 이 얘기를 많이 할 거예요. 이거 제가 꼭 물어보고 올 테니까 여러분들 꼭 한 번씩만 힘 좀 될 수 있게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봅시다. 당사 공시 책임자인 장호철 상무 그 외에 이분에 대해서 유월 십구일 케이비에스 추적 육십 분의 프로그램 피디 강성훈 시작교육 이 국장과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관련 질문에 대해서 두 시간 동안 상세히 성의성심껏 당해가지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 내용이 보도를 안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금양 측에서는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당시에 그리고 케이비에스 측에서 이렇게 강력하게 얘기를 했는데 케이비에스 측에서 어떻게 했어요? 아, 알겠다 하고 그냥 보도를 상당히 편파적으로 했다라는 소리가 되겠죠. 자, 그럼 계속 봅시다. 가장 중요한 몽골 목라광산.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전문적인 용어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기 쉽게 제가 다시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육일 날 처음 예고편에 나온 내용에서 지분인수 양해각서를 체결한 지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결정한 지분인수, 그리고 당시는 분석을 위한 시료가 한국에 막 도착을 해서 제대로 된 분석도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 이게 뭐다? 사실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몽골 목라광산에 대해서 얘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애초에 금양이라는 회사가 어떻게 지금 과정을 밟아왔냐면은 상장 이후에 주가가 고점 부근에서 몽골 목라광산에 대해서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져서 주가가 고점이 형성됐고, 그런 다음에 예상 매출액이 십분의 일 수준으로 줄어들었다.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러면서 이 내용에 대해서 벌점을 부과받게 되고 벌점 누적으로 인해서 현재 거래가 정지가 된 상황이죠. 이거를 지금 다시 한번 원천적으로 보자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케이비에스 측에서도 이 몽골 목라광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보도를 했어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이죠. 금양이 몽골 광산 지분을 위해서 이십이 년도 십이월부터 준비해서 이십삼 년도 일월까지 약 사 회에 걸친 출장을 통해서 몽골 광산 인수 관련해서 협의를 했다. 그래서 중요한 거, 여기 부분이 여러분들이 좀 읽어도 이해가 안 되실 텐데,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여러분들 그 보도됐던 방송 라이브 봤던 거를 이제 가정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전문가가 나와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현미경을 막 보여주죠. 이게 리튬 번쩍번쩍하는 게 이게 뭐예요? 리튬이다 라고 얘기하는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반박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광채, 광채는 지표 두 개소, 갱내 여섯 개소, 여덟 개에서 광미장이 확인이 됐다. 그러니까 실제로 자원의 가치를 갖고 있는 리튬이 발견이 된 게 사실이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이제 이해되시죠? 이 내용 전체가 이겁니다. 그래서 좀 넘어가서 보게 되면은 다음 줄이 그 바로 보도된 내용에 대해서 추가적인 후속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러한 내용들, 앞서 설명드렸던 실제로 리튬으로서의 가치가 있는 광석이 발견된 갱도가 여덟 개 이상 있었다. 그래서 우리는 인수를 결정했던 것이다. 그런데 방송에서 나왔던 내용 중에서 말도 안 되는 광산을 인수했다, 자원적 가치가 없는 것을 인수했다라는 내용은 뭐다? 사실이 아니다. 이제 이해되셨죠? 그러면서 내부자 정보라고 해가지고 제보한 내용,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 내용이 K사 제보자라고 해가지고 나온 게 좀 어이가 없다라는 겁니다. 분석하고 내부 논의가 공시한 게 아니라 공시하고 분석하고 내부 논의가 거꾸로 된 거다라고 하는 부분, 이게 좀 저는 내용을 듣고 좀 이상한 게, 이 내용에 대해서 알려고 하게 되면은 크게 두 가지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첫 번째, 찐 내부자. 두 번째, 공시 담당자. 그 공시 담당자 중에서도 이 시료를 검증했던 사람과 관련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이 내용에 대해서 제보를 했다? 그러니까 이 정도의 전문 지식을 갖고 있거나 혹은 이 순서, 공시에 대한 순서가 잘못됐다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금양의 내부적인 사정을 알고 있는 사람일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금양의 내부자들 중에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몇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저 내용 자체가 수천억 원이 투입된 몽골 광산이기 때문에 이거를 임원진들 단에서 결정을 내린 거고 그게 알고 있는 겁니다. 만약 그게 아니라면은 누구예요? 공시 담당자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이 제보한 내용도 애초에 말이 안 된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럼 이 사람이 누군지를 좀 찾았으면 좋겠는데 이 부분 당연히 안 밝혀주겠죠. 왜?
그 이유는 여러분들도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세 번째, 몽골 현지에서의 사업 중단은 역시 사실이 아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쭉 이 내용에 대해서 제가 다 읽어드리면 너무나 길기 때문에 말씀드리자면은 이 내용은 이미 현지에서 사업은 진행되는데 그 현지 사정으로 인해서 가지고 혹은 기후적인 부분 때문에, 원래 여러분들 몽골이라는 나라를 잘 생각하게 되면은 우리가 몽골이 그냥 단순히 땅덩어리 넓은 땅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 몽골에 여러분들 사막도 있고 눈 내리는 스키장도 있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지역입니다. 그런 지역에 허허벌판에 갱도 하나 있는 그곳에 지금 투자를 하고 있어가지고 거기를 당연히 개척을 하려면은 당연히 그 지역의 현지 기후 사정에 따라서 이 내용이 delay 될 수가 있는 거죠. 광물 산업이라는 게 원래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추가적인 내용, 허가갱신을 위한 기술경제적 타당성 조사 일부 신청서 하면서 이 몽골 공식 홈페이지에 따온 거 제가 이제 링크가 있어서 들어봤는데 실제로 있는 사이트예요. 여기 누르면 나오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이게 다섯 번째 요 파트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광산이 어떤 내용이냐면 한국어로 다시 돌려서 보여드리자면은 요거죠. 여기 그 지역의 이름이에요. 여기에 위치한 모래 매장지에 대한 노청 채굴 방법을 사용하는 기술적 경제성 타당성 설명, 몰라 엔에스이 써있죠. 이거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사업이 진행된 건 사실이 불가, 사실이 맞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뭐 나노테크 에너지사에 이제 관련된 내용이죠. 방송 내용 중에 나노테크 에너지사에 대한 관련된 사항, 그리고 당사가 나노테크 에너지에 전달하고 사실 확인 등 관련 대응을 요청했다. 그러니까 향후 나노에너지, 나노테크 에너지사가 방송 내용에 대해서 별도로 케이비에스의 입장 표명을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근데 여러분들 그 라이브 방송 보셨겠지만 어떤 뉘앙스로 지금 그 현지, 그러니까 엘에이 거기에 특파원이 갔었잖아요. 그 건물의 현판 보면서 여기 건물에 나노테크 에너지사가 있었냐라고 물어보는데 로비에 있는 사람이 얘기를 하잖아요. 이거 보고 어, 우리의 고객은 맞으나 개인정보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릴 게 없다 라고 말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반대로 생각해서 당연히 그렇게 말하는 게 맞습니다. 왜? 이 사람이 누군 줄 알고 기자라고, 기자라고 와가지고 당연히 이 내용에 대해서 나노테크 에너지사가 있습니까? 물어보면 당연히 그 물어본 거에만 답할 수 있지 그 이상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다라는 겁니다. 무슨 책임이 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책임질러 위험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식적인 입장을 통해서 가야 되는데 케이비에스 측에서는 또 이러잖아요. 전화를 걸었는데 전화가 연결이 안 됐다. 연결이 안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럼 이메일로 공식적으로 요청을 하면 되는 것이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금양 측에서 이번에 추가적인 입장 표명을 하려고 말씀 전달을 했다고 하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케이비에스의 입장 표명 등 대응을 할 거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회신이 갈 거다라는 게 현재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들어가지고 이제 금양과 왈가왈부가 정말 많아졌어요. 뭐 종토방에서는 많은 조롱이 뭐 일색이고 그렇지만은 어 저는 개인적으로 금양 공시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자, 금양하고 공시가 올라왔습니다. 주주님들의 관심과 성원에 감사한다 해서 임시주총, 그러니까 정기주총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칠일 목요일 오전 열 시 부산광역시 사상구 낙동대로 해서 금양 구 층 대강당인데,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제가 실제로 직접 방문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들 있잖아요. 이게 다 모아가지고 저한테 이제 제가 대신해서 말할 건데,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한 거 이걸 거예요. 거래 재개에 대한 계획과 그리고 케이비에스 보도에 대한 완벽한 해명, 요거 내용이 나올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꼭 가서 물어볼 테니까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분, 이게 사실 중요하거든요. 에스케이에이비 여기 사천오십억 원 납입에 대한 내용인데 요거 있잖아요. 요거 사천오십억 원이 납입이 되면은 금양이라는 회사가 기존에 주장을 했었던 나노테크와의 조단위 수주 공시에 대해서, 어, 글씨가 잘 안 보이네요. 죄송합니다. 여기서 나노테크 있죠? 나노테크 이조 엠오유 맺은 거 있죠? 양해각서 요것도 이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물어보고 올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다음 후속 얘기 같은 거는 제가 꼭 책임지고 여러분한테 전달해 드릴 테니까, 일단은 여러분들 칠월 십칠일 날 여기 임시주총이 있는 거고, 그리고 팔월 달 팔월 이일이죠? 요때 여러분들 에스케이에이 거기서 이제 사천오십억 원 납입의 마감일이에요. 이 마감이 되는 거 보고 제가 또 말씀을 드릴 테니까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요. 주말 내내 여러분들 뭐 크게 머리 아프고 뭐 이렇게 신경 쓰실 것 같은데 굳이 안 그래도 된다라는 거. 어쨌거나 우리가 지금 어떻게 얘기를 한다 해도 사실 납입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 부분은 다시 보고 가야 되는 겁니다. 사실상 납입이 안 된다 하면 그에 대해서 또 대응 방법이 분명히 류왕재 회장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납입이 되는 게 가장 best of best지만은 납입이 어떻게 될 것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대신 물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거래 재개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 어떻게 여기서부터 좀 준비를 해야 되느냐? 최근에 우리나라 증시 진짜 자금이 많이 유입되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뭐 어제만 보더라도 삼성전자가 거래대금이 삼 조 발생했습니다. 삼 조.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역대급 유동성이 넘치는 날이에요. 그래서 다날, 뭐 에르코스 이러한 종목들 보시게 되면은 당일 급등을 정말 많이 해요. 근데 이러한 종목들 여러분들이 단타로 좀 돈을 벌어 놓으셔야 나중에 거래가 재개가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강력한 물타기 한 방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익으로 나가시거나 아니면 추가적인 수익을 좀 벌어 놓으셔야 여러분들이 그래도 저도 같이 으쌰으쌰하는 마음에 여러분들이 좀 돈을 벌어 놓으셔야 이제 좀 효과적으로 버티기가 좀 편할 것이고, 그리고 여러분들 좀 생활비라도 좀 벌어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단타 칠 수 있는 종목 어떻게 잡아내는지 알려드릴 건데, 지금 제 차트 설정 보면은 반포주식대장 시그널 차트라고 적혀 있죠. 요게 뭐냐면은 화살표 떠 있죠. 이런 식으로. 이게 무슨 소리냐? 이 타이밍에 매수하세요 라고 제가 차트를 설정한 겁니다. 그럼 이 타이밍이 얼마나 정확도가 높냐? 보이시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 여기 파란색 화살표가 뭐예요? 매도 시그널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반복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이게 제가 그간의 주식을 하면서 알게 됐던 노하우들 전부 다 기록을 했던 거고, 실제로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제가 소통방 운영 중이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보시다시피 장중에 제가 어떤 이슈가 발생했을 때 계속해서 브리핑 드려요. 다날 이 종목 어떻게 되는지 좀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포스코홀딩스 상당히 강력한 추세다 하면서 제가 유월달 매매 결산 보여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유월달 보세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현대건설 이러한 종목들 전부 다 단타로 진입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당일 진입, 당일 청산 십 퍼센트 수익 챙겨갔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하루 이틀 이러한 당일날 뜨는 단타 종목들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소통방에서 운영 중이기도 하고 여러분들 필요하다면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뭐예요? 단타로 좀 돈을 벌어가셔야 여러분들 좀 체력도 생기는 거 당연한 겁니다. 돈을 벌어놔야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밥을 먹어야 여러분들 아플 때도 밥 먹어야 좀 더 기운 내, 차리고 또 앞으로 나아가지 않겠습니까? 저도 금양주주님들 실제로 저 주총을 벌써 두 번이나 갔다 온 사람으로서, 아, 세 번이네요. 갔다 온 사람으로서 금양이라는 회사가 무너지면 안 된다. 저는 금양이라는 회사가 솔직히 가보기 전까지 큰지 몰랐습니다. 규모가 정말 커요. 어, 갔다 온 또 내용 보여드리면은 금양을 제가 옛날부터 계속 추적 중이었어요. 그래서 금양 본사 주총도 실제로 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사진 찍어오고, 류광지 회장님도 실제로 본 사람입니다. 이런 식으로 사진 찍어오고, 여러분들 보세요. 금양 엄청 큰 회사예요. 보세요. 제 건물이 얼마나 높은지. 이게 고개를 올려다 봐야 될 정도로 금양 큽니다. 그만큼 제가 금양이라는 회사를 계속해서 애착도 개인적으로 좀 있고, 이차전지 사업 우리나라 핵심 기간 사업이잖아요. 밀고 가야죠. 중국 놈들한테 빼앗길 겁니까? 의도적으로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안 좋은 내용 보도하고 있는데 무슨 의도겠습니까? 누구 좋으라고. 그쵸? 의도가 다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단타 종목들 제가 여기 보이시죠? 반포주식대장 시그널 차트 요거 받아가시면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들 쉽게 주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에르포스 같은 종목도 이런 식으로 급등하기 전에 매수 타점 발생하죠? 그럼 어떻게 돼요? 매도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쉽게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좀 브리핑 좀 이어서 말씀드리자면은 아까 일단 말씀드렸죠. 금양 곧 있으면 주총이다. 칠월 십일일 날 언제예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 이맘때인데 제가 꼭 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런 부분 다 여쭤보고, 류광지 회장님도 아마 전 개인적으로 그날 출석을 하실 거라고 봐요. 그러면 어떤 얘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후속 보도 계속해서 좀 책임지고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번 금양 영상 떴을 때 가장 먼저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뭐가 가능해요? 가장 효과적인 대응이 가능할 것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고생하는 황프로 전 발로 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위해서 고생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위에 상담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금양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소통방 단타 종목 매일매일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오늘도 여러 종목도 많이 드렸고 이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같이 하실 분들, 그리고 뭐 황프로 응원 메시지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제가 꼭 참고해서 여러분들 하고 싶은 말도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다음번 금양의 최신 소식 그리고 주총날 다시 한번 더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